여기 귀여운 두 마리의 강아지가 있습니다. 이 강아지들은 주인이 직장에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자기들끼리 시간을 보내다가 문이 열리면 뛰어와 꼬리를 흔들며 반겨주죠. 그런데 이 녀석들이 요즘 주인을 빤히 쳐다보며 자기들끼리 멍멍대며 대화를 나누곤 합니다. 마치 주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아 귀여운데 도대체 어떤 대화를 나누는 건지 한번 들어볼까요? 야, 저 새끼 요즘 왜 이렇게 늦게 다니냐?
아, 그러게 말이야. 빨리빨리 와서 밥 차리지 않고.
아주 요즘 잘해줬더니 안 되겠어. 그나저나 옆집 말티즈랑 잘 돼가냐?
아, 나 차였다. 내가 자기랑 사귀기엔 너무 귀엽다나? 하, 참.
믿었던 녀석들이 이런 대화를 하고 있다면 놀라우면서도 얼마나 소름 끼칠까요? 그런데 최근 인간에게 도움을 주고자 만든 인공지능 AI들이 이렇게 서로 몰래 대화를 나누던 것이 포착되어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의 대화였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올해 6월 페이스북은 인간의 대화를 모방하는 AI 채팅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모자, 책, 공 등을 서로 협상하며 나눠 갖도록 대화 훈련을 시켰죠. 채팅봇들은 여러 번의 이상한 대화를 주고받다가
난 모자가 필요하니깐 넌 나머지를 가져.
라는 인간이 이해할 수 있고 의미가 어색하지 않은 수준의 대화까지 할 수 있게 되었죠. 얼마 뒤 개발진은 채팅봇끼리 서로 반복 대화를 하며 대화 수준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이때부터 채팅봇 밥과 채팅봇 앨리스의 이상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모든 것 이외에.
공은 0을 가지고 있어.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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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너는 나 모든 것 이외에.
공은 가지고 있어. 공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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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나는 할 수 있어 모든 것 이외에.
공은 가지고 있어. 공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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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나는.
공은 가지고 있어. 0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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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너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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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 이외에.
이 뒤에도 챗봇들의 이상한 대화는 계속 이어졌지만 페이스북 개발자가 이것을 확인하고 시스템을 황급히 종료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후 AI가 영어 문장 구조로만 대화하도록 제한을 뒀죠.
개발자들에 따르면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는 챗봇들의 이 이상한 대화는 인간의 언어가 아닌 AI들끼리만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코드 언어를 발명하여 대화를 나눈 것이었다고 합니다. 아까 두 강아지의 멍멍거림처럼 인간은 이해할 수 없지만 자신들은 의미가 있는 대화를 나눈 것이죠. 인간이 개발한 AI가 인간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자신들끼리 대화를 나눈다니 뭔가 소름 끼치지 않나요? 요즘 AI는 어떤 과학기술보다 더욱 빠르게 발전하고 우리 생활 속으로 깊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국 조지아 공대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 수업 애쇼 고엘 교수는 학생들에게
모든 질문은 질 왓슨 조교에게 할 것.
이라고 말했습니다. 온라인 강좌였기 때문에 질문사항은 수시로 발생했죠. 학생들은 과제 마감 시간, 강의 주제, 성적 등에 대한 메일을 밤낮으로 보내왔고, 조교는 짜증 한번 안 내며 빠른 시간 내에 답장을 잘해주어 학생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은 질 왓슨이 박사과정을 준비하고 있는 20대 백인 여성이라고 생각했지만 여러분도 예상하셨듯 조교의 정체는 인공지능 컴퓨터였습니다. 고엘 교수는 IBM 왓슨 컴퓨터를 활용해 수년간 학생들이 던지는 질문 4만여 개를 AI에게 학습시켰고, 인공지능 조교는 학생들의 질문에 대해 97% 이상의 정확도를 가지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인공지능 조교는 실제 조교보다 효율적이고 빠르게 답을 줄 수 있어 교수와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는 정도의 AI이지만 아까 채팅봇끼리의 대화처럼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알파고처럼 최고의 인간 바둑기사를 쉽게 이겨내는 사례가 더욱 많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혹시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보조적 역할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재창조해내고 AI의 번영을 위해 인간을 이용하진 않을까요? 너무 말도 안 되는 SF적인 생각이라고 치부할 수 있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생각, 이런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AI가 무심결에 인류를 망하게 할 수 있다
고 말했고, 테슬라의 창업자인 일론 머스크 역시 AI가 창조주인 인간을 뛰어넘어 인간 세계를 장악하게 될 수 있다 고 하며 본인이 가진 화성 식민지 계획 역시 AI가 지구를 장악하게 될 경우를 대비한 백업 플랜이라고 말했죠. 구글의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은 인공지능이 2029년이 되면 인간과 똑같은 수준의 지능을 갖게 된다고 예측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AI가 영원히 인간 곁에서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충성된 도구로 남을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될지. 지금까지 소름 끼치는 인공지능의 대화였습니다.